행복한 아침입니다. 사월 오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치우치지 말라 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로워서 세세한 부분들까지도 완전하며 거룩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계명의 작은 것 하나라도 무시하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도전인 것입니다. 우리가 원칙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를 표현하지만 세밀한 것들의 중요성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요, 자기 자신을 따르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극히 작은 일에 있어서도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은 정도와 중도를 걷는 것입니다. 좌로 치우친 자유주의든 우로 치우친 광신주의든 양극단으로 치우친 걸음은 여지없이 모두가 다 그릇된 길이 될 것입니다.